이제 우리가 347페이지의 제3자 배정을 보게 되는데, 이 부분은 앞부분에서 그냥 패스를 하고 넘어간 설명들이 있는데, 그 설명서를 보는 것보다 이 주주 배정 방식하고 비교하는 걸로 그냥 정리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제3자 배정 방식일 때는 이 절차가 거의 1대1 대응이 됩니다. 다만 정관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정관 근거는 대개 보면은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주주의 자에게 배정할 수 있다. 그 부분이 있으면 돼요. 없다면 정관이 꼭 있어야 합니다. 정관을 먼저 바꾸고서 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식 발행 사항 결정. 이 부분 이사의 원칙이라는 건 똑같아요. 자, 그러면 내용이 어떻게 바뀌는지 서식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정관의 근거가 있고, 그 다음에 주식 발행 결정 이사회 하는데, 이사회가 원래 주주 배정 방식 이사회하고 조금 다른 문구를 쓰고 있겠구나. 그죠? 그 내용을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주주에 대한 통지가 있어요. 근데 위하고 아래가 다른 게, 여기는 미리 짰단 말이에요. 누구한테 주기로. 그죠? 위에는 주주 의사를 물어보고 그에 따르겠다는 거면, 여기는 미리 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주주한테 너한테 권리가 있다는 얘기를 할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통지가 왜 필요한가 하는데, 원래 없었어요. 없었는데 그래도 주주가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상황이 있다라는 걸. 그래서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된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새로 만들어져서 상법의 418조 사항에 신설이 됐습니다. 이건 뭐냐? 제3자 배정에 있었음을 일방적인 통지 내지 공고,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납입기일에 2주 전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위에도 2주, 2주였으면 여기도 2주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거. 너랑 상관은 없지만 일단은 알려주마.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문제가 이 거쳤는지 여부를 증빙서류를 내지는 않는다 했습니다. 근데 얘는 내게 돼 있어요. 통지를 했다면, 통지나 공고를 했다면, 되게 그러니까 주주가 너무 많으면 통지서를 일방적으로 보내는 게 너무 힘들면 그냥 공고신문에 한번 때려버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공고문에 통지서를 줘야 돼요. 자, 대신에 얘도 또 물어봤죠. 쟤도 단축이 되는데 얘도 단축되는 거 아니냐. 주주의 권리를 잖아요. 그러니까 주주가 알 권리에 대한 거니까 주주의 동의를 할 수 있냐? 가능하다. 주주 전원 동의로 단축이 가능하다. 단축하거나 생략이 가능하다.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위하고 아래의 차이는 뭐냐면 위에는 통지했음을 알리는 서면을 제출할 필요는 없지만 단축했다면 단축서를 내라는 거고, 밑에는 이걸 알렸음을 증명하는 서면을 내야 됩니다. 내야 되는데 그것을 단축하는 것으로 대신할 수 있다. 이 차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똑같아요. 청약. 이때는 실권 얘기가 별로 없겠죠. 왜냐면 미리 짜고서 선언을 한 거니까. 그쵸? 그리고 배정 인수하고, 그 다음에 납입하고, 납입기일의 다음날. 자, 이렇게 되니까 사실은 비슷해 보이죠? 비슷해 보이지만 조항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섞이지 않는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위쪽에다가 기간단축 동의서 같은 걸 낼 때 이 문구를 쓰면 안 되고, 이 밑에 있는데 위에 걸 쓰면 안 되겠죠? 그죠? 실권 예고 뭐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위에를 알고 나면 밑에는 대응되는 것에서 서식이 바뀐다는 것만 알게 돼요. 그러면 주주 배정 방식하고 제3자 배정 방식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할 거냐라고 물어보면 다 상관이 없어요. 다 상관이 없어요.